오늘부터 이제 읽어가는 내용 상당히 긴 내용입니다. 십 장에서부터 이십이 장까지 이제 솔로몬의 제이 잠언집에 해당되는 내용이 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읽었던 말씀의 내용은 짤막짤막한 격언들로 묶여있기보다는 하나의 이야기가 쭉 이어지는 방식으로 쭉 이어져 있었죠. 그래서 지혜, 지혜가 계속적으로 사람들을 부르고 또 어리석은, 어리석은 자가 또 사람들을 불러들이고 하면서 지혜를 품는 자와 그 어리석음을 따르는 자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결말들을 쭉 이야기해 왔다면, 이제 오늘부터 읽어가는 이 잠언의 내용들은 이 스토리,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쭉 엮어지는 것이 아니라 한 절, 두 절 짤막짤막한 격언들이 주어지게 되고, 또한 그 내용들은 반의적인 대구법 혹은 반의적인 평행법을 이루고 있습니다. 무엇 무엇은 무엇하나 또 무엇 무엇은 무엇하다, 이렇게 서로 반대의 의미들로 짧은 결거, 격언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들로 쭉 엮어가는 것이 조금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짤막짤막하게 우리가 읽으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음성을 마음에 담고 또 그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자세를 갖는 것이 좋겠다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는 이 내용들도 크게 두 갈래 길입니다. 서로 다른 소속을 가진 사람, 또 그러한 사람들은 말을 하고 또 무엇인가 생각하고 행하고 그들이 살아가는 모든 삶이 역시 또 다른 삶을 살게 되고, 또 다른 삶이 결국은 서로 다른 결과를 가져다 준다 하는 내용들로 구성이 된다 하겠습니다. 지혜로운 아들과 미련한 아들, 이렇게 앞부분에서는 그렇게 쭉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 절 가서 보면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로 기쁘게 하지만 미련한 아들은 어미를 근심하게 한다. 지혜로운 아들, 미련한 아들, 이게 두 갈래 소속을 말하고 두 갈래 길, 두 갈래 삶, 이것을 서로 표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사 절로 가서도 보면은 이 지혜로운 아들에 속하는 자, 손이 부지런한 자다, 이렇게 말하는 반면에 이 미련한 아들의 모습은 손을 게으르게 놀리는 자다, 이렇게 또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아들은 미려 여름에 거두는 자가 되지만 미련한 아들은 추수 때에도 자는 자다. 오 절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삶의 모습을 계속 이야기하죠. 의인의 마음은 지혜로운 자와 같지만 악인의 입은 미련한 자와 같다. 지혜로운 아들은 바른 길로 행하는 자와 같지만 아, 미련한 아들은 굽은 길로 행하는 자와 같다. 이렇게 서로 대조적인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미련한 아들에게는 불의의 재물이 결국 무익하게 되고 만다. 이렇게 말하고, 또 미련한 아들에게는 악인의 소욕은 물처지게 되고 가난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에 지혜로운 아들은 의인의 영혼을 줄이지 않게 하심처럼 그들이 복을 받게 되고 부하게 된다. 그래서 서로 다른 대조적인 삶의 모습을 쭉 그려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의 말과 관련해서도 이렇게 표현하고, 또 그들이 재물, 쌓는 재물에 대해서, 또 훈계와 징계에 관하여 그들의 서로 대조되는 반응, 또 그들의 즐거움에 대해서도 전혀 다른 곳에서 그 즐거움을 찾게 된다고 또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말에 관하여, 재물에 관하여, 훈계와 징계에 관하여 무엇을 그들의 삶의 즐거움으로 삼느냐 하는 것에 있어서도 그것이 다르고, 그들이 기대하고 소망하는 일에 관하여서도 역시 서로 다른 모습을 대조적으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들이 쭉 이어지고 있어요. 십일 절 한번 가서 한번 보세요. 십일 절 가서 보시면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다. 말하는 그 입술이 결국 어떠한 결말을 가져다 주느냐. 생명의 샘과 독을 머금는 이런 차이를 나타내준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도 명철한 자의 입술에는 지혜가 있어도 지혜 없는 자의 등을 위에서는 채찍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에서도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지만 미련한 자의 입은 멸망에 가깝다. 그들의 말에 관하여 이러한 분명한 차이를 드러내고 있음을 말해줍니다. 말이 많은 자는 허물이 분명히 있게 되지만 그 입술을 제어한 자는 지혜가 있다. 이렇게 십구 절에서 또 말해줘요.
의인의 혀는 순과 같아도 악인의 마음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 이렇게도 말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에 있어서 분명한 다른 모습들을 여러 가지로 각절에서 묘사를 해주고요. 재물과 관련해서도 부자의 재물과 가난한 자의 궁핍을 서로 대조하고 있습니다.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과 같지만 가난한 자의 궁핍은 곧 그의 멸망을 가져다 준다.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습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을 가져다 주지만 악인의 소득은 죄를 이룬다. 이렇게 또 말해주죠. 의인에게 주시는 복에 관해서는 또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또 표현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신다. 의인에게 혹은 지혜 있는 자에게 주시는 복은 부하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부함에 근심까지 겸하여 주지 않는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어떨까요? 지혜롭지 못한 사람, 미련한 사람, 악인의 이러한 부는 그 부가 있다 할지라도 항상 거기엔 근심이 따른다는 겁니다. 이것을 다른 사람이 빼앗아가면 어떡하지? 이거 잃어버리면 어떡하지? 이런 염려와 근심이 따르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복과 관련해서도 분명한 대조가 나타남을 가르쳐 주고 있고요. 즐거움에 관해서도 또 분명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미련한 자는 악을 행하는 것을 낙으로 삼는다 이렇게 표현했고, 반면에 명철한 자는 지혜를 기쁨으로 낙으로 삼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십사 절에서 악인에게는 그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게 되지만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을 이루게 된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말하는 것이라든지 또 그들이 얻게 되는 재물에 관하여서도 그들이 누리는 즐거움에 있어서도 그 근본이 다르고, 살면서 무엇인가를 기대하고 소망하는 일에 있어서도 악인과 의인, 지혜자와 미련한 자가 전혀 다른 모습을 나타나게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삶들은 결국은 그들의 소속이 다르고 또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 말하는 것이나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기대하고 바라는 것, 그들이 수고하는 것, 그들이 그 수고의 결과로 얻게 되는 재물, 그리고 그들이 얻는 삶의 보람 혹은 기쁨에 있어서도 근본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다 하는 사실들을 계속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말씀들을 보면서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느냐. 믿음을 갖고 또 시간을, 시간이 분명히 필요하다는 생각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고 인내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신실성을 끝까지 드러내는 자세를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하면 모든 것이 결과가 딱딱 이렇게 주어지는 삶은 아니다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이 의인과 악인, 지혜자와 미련한 자, 또 그들의 삶, 또 그들의 삶의 결과로 주어지게 되는 모든 결과물들, 여기에는 분명한 인내라고 하는 것이 동반되고 거기에는 신실성이 반드시 요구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 결말을 이와 같이 결국은 분명하게 대조를 이루도록 하나님이 나타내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데에 믿음과 신실성과 인내를 동반하지 않게 되면 금방 낙심하고 또 금방 포기하게 되는 일들이 따라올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잠언들이 가져다 주는 이런 말씀에는 반드시 믿음과 인내와 신실성, 한 번 해서 안 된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포기하고 주저앉는 자세가 아니라 분명히 그런 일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진다 하는 그런 분명한 믿음을 가지고 인내와 신실함을 잘 드러내면서 살아가야 됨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를 도와주시죠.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끝까지 인도해 주신다 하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로 우리의 소속이 달라진 사람들이죠. 우리는 의인이 된 사람들이고 우리는 지혜자가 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말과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기대와 계획과 꿈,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는 즐거움, 낙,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는 다른 생각을 가지고 또 다른 자세를 가지고 이 세상 가운데 늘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의 결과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도록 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을 주도록 하는 그런 삶을 사는 일에 힘을 기울여 살아야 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베푸신 이 구원의 은혜에는 그에 합당한 삶의 요구가 따라옵니다. 구원받았으니 이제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된다 하는 이 약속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그 약속을 누릴 자처럼 살아가야 할 우리의 삶의 자세가 분명히 달라야 한다는 사실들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구원받은 자로 주께서 여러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이러한 여러 요구들을 즐거움과 기쁨으로 잘 감당하면서 또 주의 도우심을 기대하고 또 경험하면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의 삶을 행하기 전 하나님 앞에 저희의 걸음을 인도하시며 찬양드리며 말씀에 귀를 기울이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저 믿음 없이 세상 가운데 이렇게 이렇게 살면 잘되고 복받지만 또 이렇게 이렇게 살면 잘못되고 불행하다 하는 것을 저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아닐 것입니다. 주께서 저희에게 주시는 이 구원의 도리를 따라서 저희가 이 땅에서 의인이 되고 지혜롭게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가를 저에게 말씀해 주실 때에는 반드시 믿음이 동반되어야 하며 신실함이 늘 저희에게 있어야 되고 인내의 마음을 가지고서 그 결말이 늘 이루어질 때까지 낙심하고 포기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됨을 배우게 됩니다. 주께서 저희를 구원하실 때 저에게 요구하시는 삶의 모든 요구들이 있음을 늘 기억하고 그 요구들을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서 그 결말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유익하게 하는 그런 삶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시기를 바라옵나이다.
은혜의 보호자 변화와 아버지 은혜를 구하는 모든 심령들의 간구를 귀 기울여 주시고 응답하시기를 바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